중삼 학생 및 학부모님 안녕하십니까? 현일고등학교 진학 티에프팀에서 제작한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입 온라인 설명회의 여섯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명문 현일에 대한 큐 앤 에이인데요. 중삼 학생 및 학부모님께서 평소 현일고등학교에 대해 궁금해하시거나 다소 오해가 있는 사항을 여섯 가지로 간추려 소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현일고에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많이 몰린다는데 얼마나 많은가요?
옛날 이야기입니다. 한때 커트라인이 이백오십 점대이며 이백팔십 점 이상 학생이 백오십 명 정도인 때도 있었지만 지금은 자연스러운 평준화로 커트라인의 의미마저 사라져 최근 이백 점 미만도 일부 합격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의 경우 이백팔십 점 이상 누적 육십여 명이 입학했으며 현일중을 비롯한 인근 농어촌 지역 학교의 학생이 대다수를 차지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월파반에 들어가려면 내신 성적은 얼마나 좋아야 하나요?
내신 성적 커트라인은 알 수 없습니다. 중학교 내신 사십 퍼센트와 입실고사 성적 육십 퍼센트로 선발하기 때문에 입실고사 성적이 절대적인 비중을 차지합니다. 또 입실고사는 국영수 성적만 반영되기 때문에 내신 성적 대비 국영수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 더 유리합니다. 일 학년 월파반의 경우 남녀별 인원을 제한하여 운영하기 때문에 입실 성적도 남녀의 차이가 있으며 국어, 수학, 영어의 성적이 강한 경우 이백오십 점대 입실자도 일부 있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월파반에 못 들어가면 현일고에 갈 이유가 없지 않나요?
현일엔 월파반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월파반은 방과 후에만 운영되는 프로그램으로 정규 수업 시간에는 모든 학생들이 함께 학습합니다. 또 외부 강사에 의한 심화 수업 등 현일의 모든 프로그램은 전체 학생들에게 개방되어 있으며 중위권 학생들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북대, 부산대 등의 합격생 숫자가 본교 중위권 학생들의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설령 입학 당시 월파반에 입실하지 못하더라도 선발 인원을 매 학기 교체하기 때문에 노력 여하에 따라 차후 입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현일은 내신 받기가 어렵다는데 대학 전형에서 불리하지 않나요?
이제 현일에서도 내신 받기가 어렵지 않을 뿐더러 현일의 학생들은 내신 성적에 의존해 대학에 진학하지 않습니다. 고교학점제에 따라 공통과목과 선택과목 모두 오 등급으로 평가되어 내신의 변별력이 현저히 줄어들어 각 대학들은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논술 전형에서도 보다 높은 수능 최저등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신만 유리한 일부 학교는 수능 최저등급을 충족하지 못해 의약학 계열과 상위권 대학에 입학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다양한 교과, 비교과 활동을 통해 효율적으로 학종을 대비하고 교내의 학력 향상 프로그램을 통해 수능도 대비하는 현일의 학생들은 보다 효율적으로 대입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현일고는 내신 시험 문제가 어려워서 내신에 불리하지 않나요?
현일고 시험 이제 어렵지 않습니다. 성취평가제의 적용으로 교과목별 성취 기준과 성취 수준을 토대로 학생의 학업 성취 정도를 A에서 E까지 오 단계로 평가하는 절대평가 방식에 따라 진행되며 각 과목별로 원점수, 성취도, 석차 등급, 성취도별 분포 비율, 과목 평균, 수강자 수가 학생부에 기록됩니다. 본교에서도 과목 평균과 성취도별 분포 비율을 고려하여 학생들의 대입에 유리한 적정 난이도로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현일고는 남녀공학이라 남학생은 내신 및 수행평가에서 불리하지 않나요?
남학생이라고 불리하지 않습니다. 수행평가는 결과 중심의 평가가 아니라 과정형 평가로 학생들의 노력 여하에 따라 충분히 성적 획득이 가능하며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평가로 대부분 좋은 점수를 받습니다. 내신 성적 분포를 보면 국어, 영어, 사회 분야는 여학생이, 수학, 과학 분야는 남학생이 더 우수한 경향이 있습니다. 내신 성적 최상위권의 남녀 비율은 거의 오 대 오이며 특히 자연계의 경우 이 학년 이 학기 이후 남학생들의 약진이 두드러집니다.
이상 현일고등학교 진학 티에프팀에서 제작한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입 온라인 설명회의 여섯 번째 영상 명문현일에 대한 큐 앤 에이를 마무리합니다. 부디 본 영상이 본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